오늘 선배 청첩장 모임이라 <laughs> 동탄을 가야 하거든요. 나이 서른이 되니 다 결혼식이다 뭐다, 청첩장 모임이다 뭐다. 우와. 보이지? 안녕하세요. 뭐야? 우와. 여러분, 네, 오늘은 청첩장 모임, 청첩장 모임 때문에 동탄을 왔어요. 너도 나도 다 결혼이고 나 빼고 왜 이렇게 결혼들을 잘하냐. 선배들이 직장인이다 보니까 K-타임 적용이랍시고 조금 다 늦는다고 하셔서 저는 일찍 출발했기 때문에 먼저 한잔 해야 될 것 같아요. Are you okay? 형님들, 언니들 안녕하세요. 술주서주입니다. 두둥. 여러분, 제가 좀 낯설죠? 동탄에 왔습니다. 원래 청첩장 모임이 망포에 있는데 저 혼자 좀 많이 멀다 보니까 시간이 떠서 이렇게 동탄에 방문을 하게 됐어요. 동탄에 위치한 대왕통닭이고요. 여기가 지금 제가 봤을 때 통닭집스럽지 않게 되게 포차 분위기가 아주 낭낭 물씬하거든요. 말해 뭐해 술 잘 들어갈 분위기입니다. 레트로한 분위기가 딱 물씬하잖아요. 저도 이런 술집을 하고 싶었거든요. 제 나이 또래분들도 나이 드신 분들도 다 좋아하실 수 있는 그런 분위기. 대한민국 넘버원 레트로 닭포차. 아무튼 전체적으로 메뉴가 엄청 다양하고 가격이 다 이제 만 원 초반대 그리고 이만 원 미만으로 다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일단은 저렴해요. 저렴한 게 일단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요즘 물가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여러 개 시켜서 일, 이, 삼 차 완벽하게 싹 끝낼 수 있는 곳이랄까? 세트 메뉴가 있으니까 이거 고민하지 않으셔가지고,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
짜잔!
대왕통닭.
그래서 저는 온 김에 아, 오는데 너무 오늘이 날씨가 너무 더워서 생맥주 한 잔 먼저 드링킹하고 시작을 해야 되겠어요. 생맥주 하나랑 그리고 진로 하나 주세요. 분식집에서 많이 보이는 그릇들이잖아요, 앞접시. 또 이제 이런 감성. 어머 어머 가지 말아라. 이 대왕통닭에서 먹어볼 음식은 근본인 옛날 통닭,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안주 국물 닭발. 메뉴를 설명을 드리려고 하자마자 바로 딱 나와가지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물 닭발이랑 곱창전골, 그리고 오돌뼈 볶음, 가장 근본인 옛날 치킨, 이렇게 네 가지 종류를 먹겠습니다. 음, 곱창전골, 국물 닭발, 오돌뼈 볶음. 음. 메뉴가 너무 다양해서 몸둘 바 모르겠는데요? 일단은 우리 이제 시원하게 안주 한 상 딱 나왔으니까 짠! 음, 음. 아우 시원해. 생맥 맛집이라는 게 진짜 존재하긴 합니다. 예. 어우, 생맥이 아주 아주 시원해. 응? 너 많이 먹으면 좀 이따 너무 취해서 가는 거 아니야? 몰라 몰라. 이름에 걸맞게 대왕통닭이니까 통닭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다리가 아주 장닭다리인데? 음! 소금을 이렇게 준비해 주셨는데 염지랑 파우더가 맛있어가지고 따로 소금을 안 찍어 먹어도 될 정도예요. 이렇게 야들야들. 안에 엄청 부드럽다. 좀 안 신선한 닭이나 맛이 없는 닭들은 뼈에 발라주기도 힘들고 퍽퍽하잖아요. 근데 아주 살이 야들야들하고 분리가 잘 돼서 완전 합격. 아, 맥주 이거 완전 맥주 딱 들어간다. 짠! 아, 근데 되게 신기한 게 통닭집에서 볼 수 없는 메뉴들이 많아요. 곱창전골도 볼 수 없는 메뉴잖아요. 우리 대표님께서 술에 대해 진심이시구나. 통닭과 이 곱창전골의 만남이라니. 이러면 여기서 맥주든 소주든 얼마나 부실 수 있겠어요. 국물 닭발은 국물을 먹어봐야 돼.
음, 음, 어, 매워. 어? 생각보다 매운데? 진짜 매워요. 맛있습니다. 맛있게 매워요. 말도 안 나, 지금 갑자기. 뭔가 되게 흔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닭발 맛이 아니라 진짜 이제 유니크하게 맛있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이거 치킨 딱 찍어 먹는 게 일품이거든. 이런 거는 싹 닭발을 먹기 전에 닭 다리를 여기 싹 찍어가지고. 음, 짠. 아, 아니 이게 집게가 되게 좋다. 가게를 차릴 때 생각을 못했던 게 저희 대표님은 너무 이제 응? 너무 구식이라면 그렇고 <laughs> 이런 집게를 말고 포크를 엄청 고집하셨는데 역시 집게가 좋아. 살이랑 뼈가 이렇게 살살 다 발라줘야 되거든요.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푹 끓인 닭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음. 냠냠. 그리고 국물이 많아가지고 사리 추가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? 왜냐면 국물 닭발에 우동사리나 이런 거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아, 이건 소주 안주인데 맥주보다는 닭발은 맥, 소주지. 짠! 아, 이렇게 집게로 하나 딱 주니까 젓가락이 나갈 필요가 없구나. 여기서 많이 배웁니다, 역시. 음, 불맛이 확 올라와가지고 음, 막 두꺼워서 질겅질겅한 살이 아니라 계속 고민, 안주를 먹으면서 고민하는 게 소주를 먹어야 될지 <laughs> 맥주를 먹어야 될지 모르겠거든요. 기본적으로 통닭으로 맥주를 시작해서 피니쉬로 이제 다른 아이들을 시키면서 소주로 마무리하는 게 그게 짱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막 파인샤베트 이런 것까지 있어가지고 막차까지 일 차, 이 차, 삼 차 그냥 여기서 그냥 질겅하게 눌러 앉으면서 안주 계속 시키고 술 계속 시키면서 먹으면 끝장날 것 같아요. 나, 아, 나 이거 먹으려고 안 했는데? 아니, 제가 알코올성 치매 때문에. 짠!
오?
아... 제가 원래 곱창전골을 진짜 좋아하는데 저희 집 근처에 곱창전골 맛있는 데를 아직까지 못 찾아가지고 제가. 음! 아, 통닭과 포차의 콜라보. 아, 이런 게 신드롬인 거지. 짠! 너무 맛있다.
여기 봉을 딱 여기다 쏙 찍어서. 음. 좀 닭에게는 미안하지만 닭한테는 버릴 게 없다. 맛있어. 음. 이 정도면 청모를 그냥 파하자. <laughs> 청모를 그냥 불참을 해버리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. 짠! 아, 안주 안 먹어. 아. 아니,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구월, 시월, 십일월이 계속 결혼식이 있는 거예요. <coughs> 솔직히 저는 제가 회수 가능할지 그냥 여기저기서 술이나 얻어먹고 다니고 있습니다. 청첩장 모임 가서. 그런 거 있잖아요. 나이 서른 되면 노산 호르몬? 이렇게 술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는데 내면에 외로움을 채워주는데 어떻게 술을 끊어요? 국물보다 곱창이 더 맛있어. 음, 국물이 아주 녹진하면서 부드럽고 소주 도둑이에요. 아주 소주 도둑. 멀리 온 보람이 있다. 돌아갈 길이 멀지만 돌아가고 싶지 않은. 오늘도 살짝 맥주가 왕따당한 날이네요. 짠! 오돌뼈는 숟가락으로 와구와구 파먹는 게 좀 제 맛이네. 사실 제 욕심이지만 저는 지금 술집 하나를 더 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요즘 경기가 힘들어서 주춤주춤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여기 뭐 체인점 문의는 받으시나? <clears throat> 짠! 요즘 너무 잦은 결혼과 잦은 청첩장 모임 때문에 속이 상하던 찰나 술과 안주로 위로받을 수 있어서 좋은데 좋은 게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이러고 아마 망포 넘어가면 울고 있을 수도 있어요. 제가 공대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막 용인, 수원, 분당 이렇게 다 멀리 있어요. 그래서 엄청 만나기가 쉽지 않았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청첩장 모임으로써 진짜 소식을 못 전해 듣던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. 제가 언제 결혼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뿌려는 보자. <laughs> 뿌려나 보자. 나중에 회수는 되겠지 하면서 진짜 축하하는 마음으로. 현수 오빠 결혼 축하드립니다. 짠!
아, 이게 맛있어. 음. <laughs> 어? <laughs> 짠! 한 번만 짠해 더 모자이크 하고 짠! <laughs>
야, 근데 면만
아니, 컨텐츠 잘 뽑힌다.